금요일 아침이 밝아오네. 너도 자동차 쪽 가려고 그랬냐? 어, 경찰이 앞에 있잖아. <laughs> 긴 글이 올라왔구나. 어, 경찰 나랑 안 부딪혔지? 경찰 삐약삐약 안 했지? 아, 깜빡이 켰는데 경찰이 살짝 부딪혔다. 살짝. 삐약삐약 안 한 거 보니까 사고 안 났어. 경찰도 비상등은 키네. 그 사고 날 뻔했다고? 삐약삐약 안 하고. 우산? 우산? 거짓말? 음. 대학을 자동차 쪽으로 하는 게 좋지, 일반적으로는. 어? 잠깐, 최근 일이 뭐지? 어제도 일기예보 얘기했지. 우리나라 일기예보. 너도 내 말 안 들은 거지. 답이 없으면. 삼팔공이는 임마 이제 알아서 한다고. 내가 체크만 하잖아. 뭐 했냐고. 삼팔공이는 내가 말 하나 하면 그냥 다 한다? 너는 왜 그러냐, 더블리? 응? 문과로 갈 생각이냐? 너 자동차 쪽으로 안 빠질 거야? 대학? 음, 차가 저기 서 있니? 만약 너처럼 수학 좋아하는 애가 문과로 간다고? 그건 뭔, 뭔 개념이냐 그거는. 수학하는 방법은 아는데 숫자가 커지면 계산하기 귀찮아서 안 푼다고? 핑계 아니야 핑계? 몰라가지고. 그래 들어가라. 어, 주차가 이제 여기만 있네. 원래 이게 끝에 있는데 여긴 좀 쉽죠?
생각? 한 살 먹었냐? 음. 야, 임마, 니 나이에 차선책이 어딨어. 차선책은 나중에 생각해라. 벌써부터 무슨 차선책이야. 열심히 해야지. 그 뒤를, 뒤를 봐놓고 하면은 올인을 안 한다는 얘기잖아. 한 곳에 올인을 해서, 어, 다행히 무사고네요. 아, 오늘 그거 하나 아깝다. 아, 채팅창 사고가 무사고 깨지는, 캬, 올그린 딱 해서 바, 그 유튜브에 올리면 볼 사람은 없지만 기분은 좋은데. 자, 병원 가야지 이제. 오랜만에 병원 간다. 야, 이씨. 병원 찾아. 산만리가 될지. 미국은 워낙 넓어서 병원도 어디인지를 몰라. 야, 올그린이라고 보는 사람이 없다는 게 문제지. 그냥 유로트럭, 그냥 뭐 아메, 아메트럭. 아, 오랜만에 올리는 건데 올그린. 아, 취약해. 그 시간, 그니까 열두 시부터 한 시 사이에 그 채팅창 보는 게 취약해가지고 이렇게 꼭 그 시간에 하사고 하나 깨져. 그 막배는 또 무사고 하면 딱 하나만 무사고 실패지. 음, 거의 그래, 거의. 니가, 니가 열심히 올려봐. 요건 좀 조회수 될 거다. 지금 올리려고 하는. 뭔 놈의 병원이 아주 그냥.
경찰 없지? 네가 할 게 제일 많을 나이야. 생각도 많아지고. 여기 병원에는 잘 데가 없다 근데. 병원에 주차, 어, 이게 주차 라인인가? 자, 삼 일 만에 온 거죠? 얼마가 나왔을까? 어? Insurance가 이게 왜, 뭐냐 이거? 응? 뭐야? 삼천 달러라고? 이거 합치면은 만 달러가 넘잖아. 이만 달러. Insurance가 뭐, 뭐냐 이거? 내가 병원 처음, <laughs> 하도 오랜만에, 내가 처음 온 거, 아, 병원 처음 왔다. 이십 레벨까지 병원을 내가 한 번도 안 왔으니까. 이거 뭐, 이거 아는 사람 없어? 왜 삼천 달러밖에 안 내니? 내가 사장인데? 아이, 보험. 공동보험. Coinsurance. 공동보험이란 뜻이야. 십일 퍼센트. 아는 사람 한 명도 없니? 이게 원래 이거, 그러니까 직원이, 직원이 회사에 갔을 때인데 원래 이게 나는 사장이잖아. 내가 왜, 난 한 번도 보험, 보험 안 들었는, 어쨌든 삼천 달러? 나도 전기 뭔지 모르겠다, 야, 이거. 보험? 보험? 몰라. 자, 트럭 한 대 더 사러. 야, 이거, 이건 나중에 내가 타자. 까망이 오공으로.
본사가 샌프란에 있죠. 어, 잠깐만. 나, 나 업그레이드를 안 했구나. 회사 업그레이드. 아니, 그게 그러니까 보험이 왜 있냐고, 보험이. 그러니까 내 얘기가 그거야. 자, 백칠십삼 달러짜리 병아리. 아, 여자가 없네. 아, 진짜. 스테파니 그냥 해야 되나? 백칠십오. 아, 백칠십삼 달러짜리 애들이 남자밖에 없다. 에이, 그냥 스테파니 비싼 애 해자. 내가 이거, 이거 안 열었는데? 이상하다. 나 업그레이드 했, 한 걸로 기억했는데? 어? 어, 업그레이드 얼마니? 어, 이거 십만 달러 언제 먹냐? <laughs> 내일. 오늘 엔딩곡은 듀스네. 어, 주차장이 있네요, 이게. 샌프란시스코만 이상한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 내일 또 이어서 천구백구십 특집 이어서 하도록 하죠. 여기까지.